지금 벌을 분봉하는 거죠, 사장님? 분봉.
예.
아, 분봉하고 계신 거거든요.
너무 많아서.
네, 너무 많아서. 와, 여기는 꿀이 가득 차 있고요. 화분도 저 보시면 여기 지금 화분이에요. 화분이 가득 차 있네요, 안에. 네, 화분 안 뜨시고 꿀만 파신대요. 왜냐하면 화분을 뜨게 되면 그러면 벌이 죽는 경우가 있어서 그냥 꿀만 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와, 많네요, 많아. 여기도 잔뜩 있어요. 저도 벌을 배우고 싶은데 아무튼 오늘 사진을 찍겠네요. 사장님, 저거는 쑥을 말린 걸 저렇게 하는 거죠? 연기 내는 거죠?
네.
쑥을 말린 거 연기 내신대요, 저렇게.
네. 그래 이게 순해져요, 벌이.
네. 아, 그래야지 벌이.
진정이 돼, 벌이.
아, 제가 지금 아무것도 안 쓰고 있거든요. 벌이 물 수도 있는데 여기 보세요.
그래가지고,
막 날라다녀요. 여기는 지금 야채를 또 잔뜩 심으셨어요. 옥수수부터 시작해서 와, 많이 심으셨죠? 지금 보세요. 감자, 그 다음에 여기 막 오이도 있네요. 오이도 타고 고추도 있고요. 파 씨가 맺혔네요. 여기 많이 있죠. 네, 저기는 대추나무도 있어요. 대추나무. 하우스도 있답니다. 네, 아무튼 여기로 이제 들락날락하고, 사실 여기다 물을 줘야 되는 건가요? 요 앞에 입구에다가 물을 줘야 되는 거예요?
예?
요 앞에 입구에 물을 주는 건가요, 이게요?
아니, 물도 있는 거를 먹고 거기다 또 해그래. 그래서 물을 없으니까 여기는 물 먹으라고 준 거지.
아, 조금. 예. 아, 그래요? 아이고, 보세요. 벌들이 발에 여기 잘 안 보이시겠지만 꽃가루를 묻혀 들어가네.
저거 좀 주걱 좀 줄래, 주걱. 저거 의자 밑에.
아, 주걱이요? 의자 밑에 주걱? 아, 이거?
예.
네. 여기. 네. 아. 사장님, 진딧물이나 그런 건 없나요?
예?
진딧물 그런 건 없나요? 벌통에? 그런 거 안 들어가죠? 보통.
아, 그런 것도 청소가 되죠.
아, 그래요? 청소해 주시는 거네요. 그쵸? 여기도 벌통이 있고 벌통이 많아요. 엄청 많네요. 보이시죠? 꿀을 먹는 듯해요. 와, 신기하다. 가을에 제가 이거 꿀 딸 때 한번 또 기회가 되면 와서 찍어봐 드릴 텐데, 아무튼 좋은 꿀입니다. 이 뒤가 산이에요. 산. 산입니다. 산. 저희 밤나무도 있고 엄청 좋은 곳이에요.
여자분들도 이런 거 많이 하세요.
아, 그래요? 저도 이거 하나 하고 싶은데 나중에.
여자분들도 많이 이런 거 많아요.
네, 많이 해요. 그러니까 이렇게 쑥향을 피우면 벌들이 좀 순해진다고 하네요. 여기 벌집이죠. 애벌레도 있는 듯 하고요. 여기 화분도 있는 듯 해요. 여기 화분도 있는 듯 해요. 와, 수천 마리 벌을 보고 계십니다. 제가 지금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 근데 물지 않네요, 지금 우선. 아, 감사합니다. 또 찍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사장님, 이게 벌통이, 벌집이 둘, 넷, 다섯, 8장짜리인가요? 8장?
예, 열, 예.
8장. 둘, 넷, 둘, 넷, 다섯, 9개인데요? 둘, 넷, 다섯.
여기는 9장 몇 개.
9장, 9장이네요, 9장. 네, 감사합니다.
운동하고.